오늘 소개할 내용은 마우가 각 영웅별 스킬 상호작용에 대해 말해보려고 해. 우선 마우가의 돌진 스킬의 경우 모든 영웅이 CC기에 면역되는데 아나의 수면총이나 둠피스트의 우클릭, 라인하르트의 돌진에도 모두 면역되고 심지어 라인하르트의 궁극기나 애쉬의 밥도 그대로 무시해버려. 게다가 마우가가 돌진한 뒤에 찍을 경우 CC기 스킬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궁극기나 스킬도 끊어버릴 수 있는데 대신 상대가 방벽으로 막아버릴 경우 데미지가 들어가지 않아. 그리고 마우가의 궁극기는 둠피스트의 우클릭이나 브리기테 박밀, 오리사의 투창 등 CC기 스킬들로 끊을 수 있지만 대신 궁극기 안에 들어와 버릴 경우 절대 빠져나갈 수가 없어. 겐지의 질풍참 같은 이동 스킬의 경우 안으로 들어오면 끊어져 버리는데 정커퀸의 궁극기는 궁이 끊어지긴 하지만 힐 밴 효과는 그대로 적용돼. 그리고 파라나 일리아리처럼 궁극기 사용 시 공중에 떠있는 영웅들은 바닥으로 떨어져 버리고 둠피스트나 정커퀸처럼 이동기형 궁극기들은 안에 있을 경우 궁극기 사용이 불가능해. 게다가 라이프위버의 연꽃 탄상이나 메이의 빙벽으로 궁극기 높이보다 높게 올라가더라도 바닥으로 그대로 튕겨져 버리기 때문에 알아두면 좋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 나는 마우가가 꽤 재밌는 영웅이라고 생각해. 각각의 스킬들의 능력이 꽤 재밌는 영웅 마우가. 그래서 내 결론이 뭐냐고? 아니 이걸 왜 끌어?